안녕하세요. 제33회 실내건축대전 수상자 홈뮤즈드 1기인 고의진.
추유림입니다.
다들 너무 잘한 것 같고 이제 저는 해봐서 얼마나 힘든지 아니까 다들 되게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저는 참가자로 참여했을 때는 전시도 하고 하다 보니까 되게 정신없었는데 이번에 홈 유즈드로 참여를 해서 작품을 관람할 수 있어서 되게 재밌고 즐거운 기회였습니다.
네, 이 차경원이라는 작품에 대해서 설명을 읽어보고 왔는데 이 작품이 한의원인데 이제 수직적인 도심 속에 있는 의료 공간이 아니라 도심 속에서 자연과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이 공간이 한의학과 되게 잘 맞고 되게 잘 선택을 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
저는 한옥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부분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한옥의 요소인 돌창이나 그리고 고창마루나 창호 이런 것들을 현대적으로 공간에 잘 적용한 부분이 너무 인상 깊었고 좋았어요. 그리고 또 계절이 변함에 따라서 북악산의 그런 경치를 한 폭의 액자처럼 공간에 적용한 부분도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
네, 이 작품은 되게 스토리가 있는 작품인 것 같아요.
네. 우선 저는 소록도라는 장소성과 또 시간적인 개념을 독살이라는 그런 돌담을 통해서 표현한 부분이 굉장히 신선하고 독특했어요.
동선을 시나리오로 표현을 한 점이 되게 좋은 것 같은 게 이제 그 동선을 따라 쭉 이동하면서 그 한센인들의 삶에 더 잘 이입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소록도라는 섬을 이루고 있는 자연 요소 하나하나를 이제 공간으로 만들어냈잖아요, 이 작품이. 특히 마지막에 하늘의 이야기라는 공간이 사진을 보면은 그 하늘이랑 바다가 탁 트여서 보이는 야외 공간이더라고요. 이제 그들이 그 당시에 저 바다를 보면서 저 바다 너머에 있을 고향을 얼마나 그리워했을까 좀 이런 생각도 들고 저 장소에 가보지는 않았지만 관람자의 그 감상이랄까요? 감정선을 되게 잘 계획을 해낸 공간 같아요.
이게 대한전문건설협회 실내건축공사업 협의회 회장상이래요. <laughs>
거의 간장공장 공장장급으로 발음이 어렵네요.
네, 그러네요. <laughs> 공간 설계를 되게 섬세하게 하신 것 같아요. VR은 역사적 유산을 또 재현한 전시 공간, 또 AR은 사용자 참여 공간, 그리고 또 MR은 미래 상호형 교류 공간으로 구분을 했다고 해요. 그래서 0차원부터 5차원까지 단계적으로 시공간을 해석한 부분이 굉장히 신선하고 되게 처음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어요. 그 중에서도 저는 5차원을 상징하는 차원의 연결인 시공간 부분의 터널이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.
이 좀 컨셉명이 좀 어려워요. 크로노토프라는 단어인데 이게 그리스어로 시간을 뜻하는 크로노스랑 장소를 뜻하는 토포스가 결합된 단어래요. 그래서 말 그대로 시공간을 표현하는 단어인데 정말 시공간을 잘 표현해낸 작품인 것 같아요.
네, 모형이 또 작은데 그 속에서 자동차까지 모형을 또 표현을 했더라고요.
아, 너무 귀여웠어요, 자동차.
네, 그 부분도 너무 좋았어요. 그리고 또 이제 0차원부터 5차원까지의 공간을 표현을 하는데 노란색 아크릴로 또 포인트를 줘서 건물 모델링을 좀 더 돋보이게 하는 부분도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
네, 이번 작품이 바로 대망의 홈씨씨 프라이즈래요.
네, 너무 귀엽고 아기자기해요. 이건 근데 정말 한눈에 봐도 딱 대상 같지 않아요?
네, 너무 잘해가지고. 저는 차경이요.
어?
<laughs> 차경이에요?
네.